꼼꼼하고 똑똑하게 마음을 담아 중개하는 당신의 공인중개사 도울손 인사드립니다. 제가 세종시 부동산 정보뿐만 아니라 제 직업이 공인중개사이다 보니 가끔 세종시의 물건 정보들을 좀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단순히 한 개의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기보단 그 물건을 통해서 그 지역의 특징, 입지 조건들, 그리고 미래의 개발 계획들을 같이 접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직접적인 부동산 수요자가 아니시더라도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 세종시 부동산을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구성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세종시 오생활권에 가장 연접해 있는 연동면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내판이라고 아실 겁니다. 그 주변의 입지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물건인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 연동면 노송리라고 하는 곳에 있는 매물인데요. 계획관리 전입니다. 바로 요 위치에 있는 매물인데요. 지금 멀리 보시면 여기 보이는 곳이 이제 세종시 이제 6생활권이고요. 5생활권은 요 앞쪽으로 이렇게 이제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부분들이 이제 원수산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전월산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종시의 진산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바로 내판역입니다. 내판역에서 차량으로 이렇게 접근해서 들어오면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차량으로 한 1분 정도면 되는 거고요. 한 걸어서 한 15분 정도 제가 걸어보니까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림지들을 보고 당 매물 위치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부분입니다. 당 매물 위치에 있는 부분들은 행정구역상으로는 연동면 노송리라고 하는 곳인데요. 노송리의 경계에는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요. 노송리의 동쪽 부분은 청주시하고 경계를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쪽으로는 여기가 송용리라고 하는 마을이에요. 여기가 송용리라는 마을이고 여기가 이제 내판리라고 하는 마을인데, 그 송용리와 내판리 그리고 노송리가 다 연동면에 속해져 있습니다. 연동 쪽에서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들은 바로 이 내판역인데요. 잠시 후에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제가 청주시 쪽에서는 여기가 강내인데요. 강내를 상당히 좀 높이 보는데 그 이유는 현재의 오송은 계속 개발 압력을 받고 있고요. 만약에 오송 3산단까지 완료가 된다면 상당한 파괴력을 가질 것이고요. 그 영향이 바로 이 강내 쪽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현재 한참 토목공사 중인 세종시 행복도시 오생활권이 바로 이 내판 쪽으로, 즉 강내 쪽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청주시에서는 이 강내면 쪽, 그리고 이 세종시에서는 내판역을 중심으로 한 세종시 동북부 쪽이 되겠지, 행복도시 그쪽이 앞으로는 계속적으로 개발 압력을 받을 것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현재도 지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지만 더 앞으로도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그런 입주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그 충청권 광역철도망 하면 지금 가장 관심이 있는 부분들이 바로 이 반석에서 시작해 가지고서 그 청주공항까지 연결되는 이 광역철도망만 신경을 쓰시는데, 사실은 이 부분은 상당한 그 예산과 시간이 많이 걸리는 사업입니다.
그것보다 우리가 눈여겨서 봐야 되는 부분들이 기존 철도망을 이용해서 가게 되는 충청권 광역철도망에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지금 충청도 이 파란색이 지금 이제 기존 철로망이 있는 부분이고, 현재는 지금 계룡에서부터 신탄진까지 지금 1단계 사업이 지금 진행을 이제 올해 연내로 지금 착공이 이제 진행이 될 건데요. 여기가 끝나고 나면 바로 신탄진에서 조치원까지의 2단계 사업이 진행될 겁니다. 바로 이 2단계 사업에 내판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내판을 상당히 눈여겨보는 부분 중에 하나는 사실 세종시 행복도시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는데 이 행복도시에 가장 인접한 역이 바로 여기 있는 내판역입니다. 따라서 이 만약에 광역철도망이 완료가 됐을 경우에 이쪽에 5생활권이나 거의 뭐 4생활권, 뭐 이쪽, 그 다음에 6생활권 있는 분들은 바로 이 내판역을 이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 내판역은 지금은 폐쇄역이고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사용되지 않는 역이지만 이 내판역이 활성화됐을 경우에 이 내판을 중심으로 한 역세권들이 상당히 많이 형성될 것이라고 보고, 그때의 내판은 다시 재평가될 것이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혹시 이곳 연동 쪽을 지나다니시다 보면 혹시 장욱진 생가라고 하는 그 표지판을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이 장욱진 생가가 세종시 연동면의 송용리라고 하는 마을에 있습니다. 현재 지금 그 세종시는 장욱진 화백 생가 기념관을 지금 설립 예정이고요. 계획상으로 지금 이 토지를 수용을 해서 2025년까지 건립할 예정인데, 이렇게 되면은 이 마을이 아마 세종시 문화마을로 이렇게 점점 형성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현대 미술사에서 한국적 추상화를 확립한 거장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는 장욱진 화백 생가를 중심으로 여기가 이제 만약에 잘 활성화되고 여기에 생가 기념관이 설립이 되면 이 주변으로 제가 보기에는 카페, 갤러리 이런 부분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즉 문화마을로 된다면 문화인들이나 세종시에 있는 문화인들이 이쪽으로 많이 몰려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잘 형성이 돼서 세종시 행복도시 인접한 지역에 문화를 형성하는 그 마을이 좀 형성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인데요. 따라서 당 매물은 제 생각에는 바로 이 송용리라고 하는 장욱진 생가 주변에 있는 그런 땅이기 때문에 잘만 활용한다면 가치가 있는 그런 땅일 거라 생각합니다. 2차선 도로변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접근성도 좋고 해서 단순히 주택지로서 주택을 짓는 거 외에 여러 가지 활용 가치가 있고, 특히 계획관리다 보니까 그 건폐율이 높기 때문에 카페나 제가 보기에는 뭐 갤러리 카페 같은 경우도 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갤러리, 식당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곳은 세종시 행복도시로부터 거리가 상당히 짧고 또 앞으로 이쪽으로 교통이 발달할 거거든요. 행복도시 오생활권에서 바로 직선적으로 연결하는 도로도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접근성이 강하기 때문에 요즘 상당히 많은 그 애완견들을 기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애완견 관련 사업이나 이런 부분들이 활용되는 그런 용도로 부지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제가 보기엔 딱 맞는 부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본 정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 매물은 내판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그러한 그 토지이고요. 2차선 도로에 딱 접해 있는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매매로 내놓으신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세종시 연동면 노송리이고 두 필지로 되어 있긴 한데요. 평당 가격은 대략적으로 250만원 원하시는 거고요. 아마 이 주변의 토지 가격을 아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비싸다고 느끼지 않으실 금액입니다. 바로 이웃한 토지에 300만원대, 같은 조건에 300만원대 이미 거래가 되어 있는 토지들도 있기 때문에 현재 지목 상태는 전이고요. 대략적으로 535평이기 때문에 전체 가격은 13억이 넘는 좀 커다란 금액인데, 따라서 이 전체적으로 그 사실 수도 있고 일부 분할도 해주신다니까 필요한 면적만큼 잘라도 주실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이고요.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40%까지 나오는 그런 토지입니다. 현재는 농업용으로 전이지만 그 논농사를 져서 지금 벼농사를 짓고 있는 상황으로 되어 있는데 언제든지 돌에 접해 있기 때문에 개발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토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세종시 연동면 노송리에 있는 계획관리 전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오생활권 바로 인접해 있고 오생활권이 이제 개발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생활권이 다 완료가 되면 상당히 가까운 위치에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그 압력을 받을 수 있는 토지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2차선 도로편에 접해 있어서 개발이 용이하고 그리고 접근성이 좋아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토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연동면은 앞으로 내판역을 중심으로 오생활권과 더불어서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눈여겨봐 주실 필요가 있는 부분들이고요. 특히 이쪽에 장욱진 생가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에 문화인들의 어떤 마을 거주지로서 또는 여러 가지 갤러리 같은 것들이 형성될 수 있는 요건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